따란! 어우씨. 따란! 안녕하세요, 맹꽁입니다. 네, 아 깜짝이야. 아, 요 앵글로는 또 처음 인사드리겠네요. 네, 반갑습니다. 맹꽁입니다. 잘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잘 살아 계신가요? 저는 잘 살아있습니다. 추석입니다. 추석 당일에 네, 저는 어, 이렇게 제 작업실입니다. 좀 오랜만에 연휴도 길고 네, 하니까 뭐 이것저것 제 개인적인 일도 좀 처리하고 하는 중에 또 여러분께 어, 추석 인사드리러 네, 또 문안 인사드리려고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일 큰 어, 변화, 제일 큰 이슈는 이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화면에 나올라나? 엘지 로고입니다. 엘지 로고. 그리고 보면 보이실라나? 음, 보이실라나? 엘지 노트. 이게, 이게 무슨 일이냐? 어, 회사를 다닙니다. <laughs> 제가 회사를 새롭게 다니게 되었습니다. 어디냐면 여기. 네, 요거 요, 요 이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직전 프로그램 교양있고라는 프로그램을 만들게 된 어떤 조직도 이제 그러니까 소속되어 있지 않았지만 여기였고, 예, 제가 여기로 어, 이제 아예 조직 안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여러 사람들과의 또 협업 그런 것들을 좀 하고 있고 배우고 있습니다. 항상 주변에서 그래요. 야, 너 기업 회사 가가지고 잘 살아남을 수 있겠어? 야, 니 맨날 저기 창업하고 뭐 그런 데 가지고 니 거기 회사 조직에 못 살아남아요. 너 답답해서 금방 나올걸? 아, 얘기하는데 어, 일단은 뭐 회사가 저를 버리지 않는 한 따뜻한 데서 좀 또 기획과 뭐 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어떤 컨디션을 좀 하고 싶다. 왜냐면은 제가 지금 한 구 년 했더라고요, 창업을. 예, 사업을 구 년 했는데 이 구 년 동안 너무 추웠어. <laughs> 너무 추웠어. 계속 추웠어. 계속 너무 추웠어. 난 여름에도 추웠어요, 여러분. 계속 오도오도 떨면서 제가 컨텐츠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보니까 어 이게 내가 진짜로 내 어떤 역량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는 환경에서 한 게 아니라 항상 뭔가 이렇게 쪼들리면서 쫓기면서 뭐 이렇게 제가 좀 컨텐츠를 했다 보니까, 물론 뭐 그렇다고 지금 제가 어 이 조직에서 넉넉하게 막 편안하게 막 이런 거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적어도 뭐 제가 세금을 <laughs> 대신 내야 된다던가 월급을 밀리지 않기 위해서 뭐 대출을 받아야 된다거나 뭐 이런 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거가 없이 정말 오로지 컨텐츠에 대한 어떤 매출, 어, 컨텐츠의 어떤 마케팅, 어, 뭐 어떤 컨텐츠에 대한 것만 고민을 하면 되는 조직이라서 골고루에 좀 집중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좀 결심을 했고요. 제가 입사를 하고 싶은 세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는 선배들을 만들고 싶다. 예, 왜냐면 제가 이 사업하는 구 년 동안 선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뭐 저도 약간 짧게 방송국을 좀 다니긴 했지만, 뭐 그러고 나서 이제 구 년 동안 뭐 저는 사실 선배? 선배 없었죠. 에, 두 번째는 저는 원래 이제 주로 예능을 많이 만들었지만 사실 어, 또 드라마를 한번 한 적도 있지 않습니까? 예. 캐스트 인싸 전성시대라는 엄청난 드라마, 촬영일 십 일 만에 한 시간 사십 분짜리 드라마를 만든 기적과도 같은, 그 예능보다 좀 이렇게 더 훨씬 짜여진, 그러니까 그게 뭐 꼭 드라마를 지칭하는 건 아닙니다. 뭐 예능도 훨씬 대본에 충실해서 만들 수 있겠죠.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드라마는 이제 확실히 탁 짜여진 틀 안에서 뭔가 재미를 만들어내는 것이고, 예능은 이제 어떤 큰 뼈대 안에서 이 출연자들이 좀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또 돼서 재미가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더 훨씬 짜여져 있는 어떤 좀 재미를 좀 만들어보고 싶다, 예, 그런 마음이 들어서 어, 디지털 시리즈 팀, 네, 그러니까 좀 약간 그런 scripted 컨텐츠에 좀 특화된, 예, 그런 팀으로 가고 싶다, 만들어보고 싶다. 어, 마지막으로 어, 조금 음, 그 복지가 좀 좋지 않을까? 예, 제가 운영했던 회사이기 때문에 뭐 복지 그런 거 없습니다. 예, 그냥 점심 주면 고맙고 <laughs> 뭐 제가 대표라고 해가지고 뭐 대표가 뭐 법인 뭐 모기 모기 아, 못 잡았어요. 아니, 오늘 오늘 안에 잡는다. 오, 잡았어. 보일라나 여러분? 네, 모기 잡았어요. 오케이. 그런 복지의 어떤 맛을 느끼고 싶었는데, 아이 뭐, 아이 뭐, 예, 예, 항상 내가 뭔가 복지를 만들어서 줘야 됐던 입장에서 내가 복지를 한번 이렇게 약간 단맛을 한번 느껴보니까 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예, 행복하다. 예, 그리고 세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계속해서 컨텐츠로 돈을 벌려고 하는 그 기나긴 여정 속에 있고요. 예, 그래서 제가 최대한 유의미한 결과물을 낼 수 있도록, 이 조직에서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제 스튜디오 X 플러스 U에서 네, 정성우라는 이름으로 만든 컨텐츠들이 또 앞으로 나올 거니까 많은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입사하자마자 지금 받게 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준비한다고 지금 정신이 없는데 곧 만나게 되실 거예요. 생각보다 제가 빨리 결과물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올해 안에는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 있는 플랫폼을 통해서 아마 제가 만든 컨텐츠를 보실 수 있을 거고, 어, 힌트를 드리자면 운동하는 예능입니다. 해외를 나간다. 이 정도까지만. 네, 살짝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만, 네, 유플러스의 모바일 티비라는 앱을 깔으셔가지고 제가 만든 컨텐츠 말고도 정말 재밌는 컨텐츠가 많거든요. 예, 그거 들어오셔가지고 봐주시면 너무나도 thank you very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첫 번째 근황은 소개가 됐고요. 두 번째 근황, 제 돈을 떼먹은 회사가 있습니다. 제가 또, 어, 임금을 주는 입장이었지만 또 제가 임금을 또 작년 하반기에 또 이제 받는 입장도 되어 봤단 말이죠. 예, 그래서, 어, 제 돈을 떼어먹은 회사, 음, 그 회사의 와의 법정 싸움 히스토리 지금 좀 보고를 좀 드리려고요. 어, 일단 제가, 어, 약 이 개월치 급여, 예, 그래도 꽤 저거 기준에서는 꽤 큰 돈인데 이 개월치 급여를 못 받았습니다. 못 받아서 예, 퇴사 날과 동시에 노동청에 진정을 낸 게 이제 그게 바로 십이월 초입니다. 작년 십이월 초 고용노동부 예, 노용지청이라고 그러죠. 예, 그런 데서 이제 근로감독관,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약간 특별사법법 경찰관 그분이 조사를 해가지고 임금체불이 맞다, 어, 임금 이 개월치를 안 준 게 맞다, 확인서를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있으면 어, 어떻게 되냐면 정부한테 이제 체당금이라 그래서 이제 미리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판단을 하니까 어 이거 안 주는 게 맞다, 팩트 확인 땅땅땅 하면은 정부가 일부를 먼저 줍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 달치 월급을 일부를 받았습니다. 나머지 한 달치 임금을 못 받은 상태에서 어, 고소를 들어갔습니다. 네, 형사사건인 거죠. 재판이 이루어졌었고요. 시월 이십오일 날 선고가 됩니다. 사실 뭐 너무 다, 다 검증이 된 거여가지고 이거는 근로기준법 위반. 네, 그러니까 사업주가 그냥 돈을 안 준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그 사람이 뭐 변호사를 선임하고 했더라고요. 야, 그 돈 있으면 그냥 그 돈을 날 줬으면 끝났겠다 진작에. 어쨌든 선고 기일이 예, 이제 시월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끝나면 끝이냐? 아닙니다. 형사사건에서 선고 온 거죠. 법적으로 너는 문제가 있어! 라고 땅땅땅 너가 죄가 있어! 어, 그래서 뭐 징역을 받든 뭐 아니면 뭐 벌금을 내든 뭐 이런 거를 이제 정하는 거고, 이제 정작 이제 제가 이제 돈을 받는 건 민사를 또 시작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민사 소송은 제가 에, 지난주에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뭐 천만 원 이하의 돈이에요. 예, 천만 원 이하의 돈이긴 하지만 그것도 저한테는 되게 소중한 돈이고요. 어, 그리고 어, 그 사업주가 되게 악성이에요. 저한테 뭐 사과를 미리 했다거나, 어, 그러니까 돈을 못 주기 전에, 그러니까 회사가 어려우니까 돈을 언제 언제 주겠다라고 미리 양해를 구했다거나, 혹은 제가 그런 식으로 이제 돈을 못 받아서 연락을 했었을 때 연락을 받았다거나, 혹은 지금이라도 이 구 개월이 지난 지금이라도 면목 없지만 내가 미안하다 라고 했었으면 저는 조금 마음이 달라졌을 겁니다. 네, 일체 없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열받는 건 저보다 어린 다른 직원들도 있었는데 그 친구들한테도 아무런 지급이 없다. 그 친구들은 저보다 훨씬 많아요. 천만 원 이상이에요. 이러한 일이 앞으로도 안 생기게끔 저는 소액일지라도 어, 그 사람의 재산을 압류하는 한이 있더라도 예, 민사를 끝까지 가서 예, 받아낼 생각입니다. 사실 그 돈 이제 저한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중요한 건 민사, 형사, 그러니까 법적으로 그 사람이 큰 깨달음을 하게 하는 거. 사실 근데 솔직히 이게 한두 번 이런 것 같진 않아요. 예, 그냥 그 사업주는 그냥 그런 인생을 살아왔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솔직히 지금은 제가 그냥 대놓고 그냥 저격을 하고 싶지만 또 우리나라에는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이라는 또 기가 막힌 법이 있기 때문에 예, 어쨌든 제가 또 끝까지 갈 거고요. 어, 이런 쪽으로 제가 또 지금 열심히 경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막 검색해가면서 막 배우는 거예요. 혹시라도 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댓글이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아는 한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도 뭐 얼마 전까지 직원이 있었던 사람으로서 정말 월급을 떼먹는 건 너무나도 악질입니다. 근데 미안한 마음도 없이 월급을 떼먹는다? 악질 쓰레기입니다. 네, 어쨌든 저는 네, 끝까지 가볼 생각이니까 또 제가 통쾌한 결과 여러분께 또 추 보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근황, 예. 또 제가 개인적으로 또 취미 삼아 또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예, 딱봐도예술. 그러니까 요즘에 또 미술이나 예술 작품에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아, 지금 봐봐요. 여기 꼬나징 그림 있잖아요. <laughs> 꼬나징 그림. 예, 그리고 이것도 사실 되게 유명한 작가님의, 예, 조각입니다. 어, 내가 하나 보여드릴게. 요, 얼마 전에는 제가 또 어떤 전시 가가지고 이 그림을 하나 샀어요. 물론 이건 그림은 아닙니다. 프린팅입니다. 예, 본능 식기. 예. 요즘에 이제 우리가 너무 보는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정말 아름답고 이쁜 거를 오히려 덜 보는 것 같아. 보는 게 많아졌는데 오히려 아름답고 이쁘고 이런 거보다는 되게 불쾌하고 아니면 자극적이거나 어, 아니면 짜증나는 그런 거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좀 이거를 제 그 작업하는 공간에서 걸어놓고 좀 이렇게 눈을 씻는 효과, 그런 거를 좀 하고 싶다는 느낌으로 네, 이 작품을 샀습니다. 네, 요렇게 요즘에 좀 이제 그림이나 예술 작품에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제가 채널을 하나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때 정말 공을 다해서 만들고 있거든요. 재밌어요. 정말 재밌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재밌어요. 네, 재밌습니다. 어, 약간 이제 좀 하이 퀄리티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채널이니까 네, 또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요거 하는 취미로 또 이렇게 살아요. 예. 어, 마지막으로 어, 또 이제 그 이동통신사를 제가 다니고 있다 보니까 또 약간 복지 중에 하나가 어, 핸드폰비가 좀 지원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용기를 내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로, 예, 맥스로 가득 찬 친구로다가 지금 사보려고 지금, 어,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또 그거를 사기 위해서는 또 여러 가지 또 반대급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일단, 예, 아, 이 시계 팔았어요. 예, 요거는 이제 원래 제가 이제 하도 예전부터 <laughs> 차고 있었던 갤럭시 피투예요. 예, 심지어 아이폰 쓰고 있는데 갤럭시 피투를 쓰고 있다고. 예, 이거 근데 싸고 되게 좋아요. 이게 배터리도 오래가고. 어쨌든 애플워치 울트라가 있었는데 팔았습니다. 어, 지금 맥 스튜디오, 아니, 지금 제 작업실에 교양있고 때 이제 직원이 있었으니까 맥 스튜디오가 몇 대 있는데 요것도 지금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예, 내놓고 있으니까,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것도 팔고 있어요. 쿠커, 예, 팔고 있어요. 삼성 쿠커, 예, 샀는데 전자레인지만 씁니다. 예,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내놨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살고 있어요. 어, 이렇게 살고 있고 또, 어, 저를 아시는 분들, 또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예, 또 전국적으로 또 이렇게 몇 명 없지만 이렇게 똘똘 뭉쳐가지고 우리가 또 재미나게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댓글로다가 혹은 뭐 저희 또 카톡방 있죠. 카톡방에다가 또 근황 알려주시면 그렇게 또 우리 또 하하호호 웃으면서 서로 정답게 또 올해 말을 마무리를 하자고요. 뭐 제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번 어떤 이제 대형 프로젝트 진행할 때마다 이제 브이로그를 한 편 찍어서 올리지 않습니까? 예, 곧 이제 촬영을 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거로 이제 인사를 드릴 것 같아요. 그동안 또 무탈하시고 건강하시고, 하지만 건강은 셀프니까 자, 걱정은 해드리지만 챙기는 건 알아서 챙기시고 그렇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